안녕하세요. EA Mission입니다. 오늘의 레퍼런스는 코미디 장르로서 크게 흥행했던 국내 영화 극한 직업입니다. 어, 내용은 아주 쉽고 재미있죠. 사회의 정의 구현을 위해 위험천만한 수사도 마다않는 다섯 명의 마약반 형사들. 하지만 번번이 범인을 놓치면서 체면이 구겨지고 팀도 해산 위기에 놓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대 마약 범죄 조직의 아지트 앞에서 잠복하던 중 장사가 안 되어 가게를 내놓는 치킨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함께 영화의 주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러지 않아도 된다고 말 안 해줄 거야, 진짜?
애가 너무 업돼가지고 말할 엄두가 안 나네.
나도 얼마 안 가. 일단 이무에 조명될 때까지 사고치지 말자.
마형사만 조심하면 돼요.
응?
그러니까 신분증을 제시하면 되지 않습니까?
마푸사 왔다, 마푸사.
아, 주소 말고 신분증을 제시하라고요, 신분증.
아니,
왜 몰래 숨어서 사람을 감시여?
아줌마, 나 진짜 그 정도는 아니야.
나오지 마시고요.
뭘 그 정도가 아니여?
진정하시고요.
당신은 스토커요.
아, 갑시다, 연행해.
아주
아이고, 뭐 저기 장사 좀 하겠다고 동네 상권 분석하고 있었구만. 뭐. 아, 가! 가.
순 열하나, 순 열하나, 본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스탑.
실적도 없는 팀을 무슨 명분으로 유지하려는 거야?
아, 저희도 서장님이 다 모아놓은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책임지고 해산시키겠다는 거 아닙니까?
서장님.
왜?
저 아시잖아요.
알다가도 모르겠어서 그냥 쭉 모를래 이제.
그냥 결론은 당하고 나하고는 안 맞는 거야. 어?
그래요. 튀길 만큼 튀겼어.
여기다 지금. 아, 나 정말 왜 이러지?
아, 우리 김 사장님 뭐 며칠만 좀 말미를 달라니까 그러네. 아유.
여기 우리가 인수한다니까.
아, 인수는 무슨. 내가 아무리 가게를 싸게 내놨다고 그래도 싹 다 백수들 아니요.
아, 백수라뇨. 저희 백수 아닙니다. 저희 엄연한 형... 아.
형? 형...
형제예요!
네, 맞아요. 네. 이 둘이 형제고 이 둘이 부부, 부부입니다.
아, 이렇게?
네. 아, 온 가족이 다 마음 잡고 장사 한번 해보겠다는데 한번 도와주시죠.
아니, 그러면은 뭐 계약금이라도 들고 와서 이렇게 뭐 말을 이렇게 하든가 해야지. 아, 이렇게 떼쓴다고 이게 돼?
예, 그래요. 예. 아유, 가족들끼리 마음 맞춰서 하면은 손발도 잘 맞고 좋지.
예, 맞습니다. 가족. 제가 이 사람 남편입니다. 응? 그대로만 해. 완벽한 후라이드였어.
양념치킨 주세요.
양념? 무슨 양념?
세상 치킨에 파는 양념이란 사실을 망각했다. 아무 양념이나 해.
내가 알고 있는 양념이라고는 우리 가게 왕갈비 양념밖에 없는데.
양념이 특이하네. 이거 이름이 뭐예요?
예? 그 수, 수원 왕, 왕갈비 통닭이요.
수원 왕갈비 통닭?
오, 존맛!
대박!
두 명? 들어오세요.
부끄러운 성공보다 좋은 실패를 택하겠다면 그 생각이 옳은 거겠지? 치킨이 미래다. 수원 왕갈비 통닭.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가게를 티비에 내보내겠다.
가게뿐이겠습니까? 사장님, 사모님, 아 저기 그 주방장분 얼굴까지 대문짝만하게 전국적으로 쫙.
조심히 가세요.
아니 저희 진짜 시청률도 높고 저희 잘 찍어 드릴게요.
우리 갈비집은 삼십 년을 했어도 텔레비에 한 번도 못 나와봤는데.
잠복하는 형사 얼굴이 전국으로 나가면 돼, 안 돼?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달라고 그러면 되지.
뭐야? 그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들이 진짜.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 야, 맨날 닭 튀기고 테이블 닦다 보니까 니들이 뭔지 잊어버렸어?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
영화에서 형사들은 마치 내일이 없는 사람들처럼 매사에 진심이었습니다. 오늘도 국민의 안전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스물아홉 번째는 두 렙돈 헌금의 과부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의 이방인의 뜰에서 설교를 하신 후 이번엔 좀 더 성전 본관과 가까운 여인의 뜰에 진입하십니다. 이방인의 뜰은 성전으로부터 이방인에게 접근이 허용되는 경계이며 여인의 뜰은 유대인 여성에게 접근이 허용되는 경계를 말하는 것이죠. 그 이상으로는 이스라엘의 뜰, 제사장의 뜰, 성소, 지성소 순입니다.
오늘 배경이 되는 여인의 뜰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는 이들을 위해 헌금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는지 보고자 하십니다. 우리 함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전의 헌금함은 나팔을 뒤집어 놓은 형태였다고 합니다. 헌금으로 주화들을 쏟아부을 때 그 무게감 있는 소리가 길면 길수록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부러움의 시선을 받을 수 있었겠지요. 당시 로마에서 통용되었던 화폐 단위는 그 무게에 따라 데나리온, 아사리온, 고드란트가 있었습니다. 노동자 하루 일당인 일 데나리온을 팔만 원으로 가정할 때 일 아사리온은 오천 원, 일 고드란트는 천이백오십 원 정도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과부가 헌금한 렙돈은 고드란트보다도 더 작은 단위입니다. 누가 봐도 데나리온을 한참 쏟아부은 부자들이 헌금을 많이 했는데 예수님은 두 렙돈을 드린 과부라고 하시네요. 사람들은 부자들이 헌금한 동전의 무게를 헤아리겠지만 예수님은 과부가 지고 있는 삶의 무게를 헤아리니까요. 겨우 오백 원짜리 두 개. 그거 헌금하지 말고 차라리 지금 당장 붕어빵이라도 사 먹으라고. 하나님이 그 정성에 감동해서 로또에 당첨되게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 그 사정을 딱하게 여겨 후원금을 보내주는 것도 아니라고. 사실 오늘 과부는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늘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성전에 나온 것이지요. 삶이 아무리 극한 상황이라도 예배자의 진심을 잃지는 말아야겠습니다. 아멘.